반갑습니다. 별튜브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그라나도 에스파다 모바일 필수로 소장해야 할 영웅들과 뽑는 순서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어, 제가 이 주 전에 이미 영웅 티어 관련 영상을 업로드한 적이 있었는데요. 최근 길티네가 출시되면서 사냥 조합 메타가 바뀌고 있고, 이 개발자 노트를 통해 대규모 업데이트로 변화를 예고하면서 미리 준비해야 할 부분도 있기에 영상을 새로 준비해봤으니까 이 자세한 설명을 꼭 참고해 주시고요. 이 영상은 신서버와 신규 유저를 기준으로 하는 별튜브의 지극히 주관적인 공략이기 때문에 다른 생각을 가진 분들이 계시다면 각자의 의견이 정답입니다. 자, 일 순위를 뽑아야 할 영웅으로 사냥과 육성의 메인이 되는 큐티클레어와 길티네를 뽑았습니다. 이 최근 많은 bruiser 조합들의 연구가 있지만 이 큐티클레어와 길티네 두 개를 같이 쓰는 게 현재로서는 가장 좋은 조합이고요. 두 개의 영웅을 사용하면서 마지막 자리에 힐러 또는 버프형 캐릭터를 쓰는 게 정석입니다. 어, 사냥터의 상황에 따라 한 자리를 사용하시면 되는데, 소장 영웅 중에는 힐러인 현자에밀리아, 영입 영웅 중에는 소 까뜨리네 비키, 일반 영웅 중에는 에셀라를 체력 상황에 맞게 잘 사용하시기 바라고요. 어, 가장 의견이 나뉘는 부분이 큐티클레어와 길티네 중에 무엇을 먼저 뽑느냐는 건데요. 아마도 큐티클레어를 뽑으면 광역 평타다 보니까 사냥은 빠른데 이 초반 몸빵이 어렵다는 부분에서 문제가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이 처음으로 큐티클레어를 뽑으신다면 이 저레벨 지역의 몬스터 도감 작업을 먼저 하면서 이 매일 주는 마성던전 시간으로 레벨업을 하면 이 궤도에 올라가실 수 있을 거고요. 이 길티네를 먼저 뽑으면 초반 메인퀘나 높은 지역 사냥엔 유리한데 어떤 게 좋다고 단정하기엔 좀 애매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나름 정리를 해보자면 어렵긴 해도 이 극강의 효율은 큐티클레어로 생각이 되고 쉽긴 한데 효율은 좀 아쉬운 게 길티네로 보입니다. 어차피 둘 다 뽑아야 하니까 게임 스타일에 맞게 잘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자, 삼 순위부터는 피브이피 관련 영웅으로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영웅을 추천드리기 전에 이유를 좀 설명드려야 할 것 같은데요. 이 큐티클레어와 길티네 조합이 완성된 순간 더 이상 사냥에 투자하는 건 미련한 투자라고 생각이 되고, 대규모 업데이트 내용이 피브이피 영웅을 키워야만 하는 방향으로 업데이트가 되기 때문입니다. 유월 업데이트 내용에 신규 지역 작행연구동이 추가가 되는데 현재 사자의 대지처럼 free 피케이 지역으로 출시가 되고요. 자, 칠월 업데이트를 보면 영웅 레벨이 백이십까지 확장이 됩니다. 이거저거 키우고 있을 상황이 아니라는 거죠. 자, 그리고 피브이피 시스템이 추가가 되는데요. 총 아홉 개의 영웅을 육성해서 세 개의 팀을 만든 다음 삼 판 이 선승제의 피브이피 컨텐츠가 추가가 돼서 이 조합을 짤 수 있는 영웅들로 미리 육성을 해야 하고, 가장 아래 지브이지 컨텐츠를 보면 영웅 한 개를 컨트롤해서 전투하는 방식인데 이 컨트롤하기에 성능이 좋은 영웅도 미리 육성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삼 순위부터는 피브이피 관련 영웅을 추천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세 번째 추천 영웅은 현자에밀리아입니다. 이 현애는 초반에는 사냥 조합으로 사용하셔도 좋고요. 이 번 스탠스 삼 번 스킬이 무적이라 이 추후에 피브이피 조합을 짤 때 한 팀의 주축을 담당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로 뽑아서 전천후로 사용하는 걸 권장을 드리고요.
자, 네 번째는 전장의 끌로드입니다. 신섭과 함께 그라나도를 시작할 때 많은 분들이 추천해주신 영웅인데요. 이 길티네가 나오고 나서는 사냥 조합에서는 좀 밀린 상황입니다. 이 전장의 끌로드는 새로 나오는 작행연구동 조합이나 이 피브이피 컨텐츠 조합에서 주축을 담당할 수 있어서 네 번째 정도로 육성하는 걸 권장드리는데요. 여전히 안정성 면에서는 뛰어난 편이라 사냥 조합으로 쓰셔도 무방합니다. 자, 그리고 한 개의 영웅을 컨트롤하는 지브이지 컨텐츠에서도 현재 기준으로는 탑쓰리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미리 육성해두시면 손해볼 일은 없겠죠. 자, 다섯 번째 추천 영웅은 저격수 베르넬리입니다. 현재 원거리 딜러 중에는 가장 긴 사거리와 폭딜을 가지고 있는데요. 전글과 마찬가지로 작행연구동 조합이나 피브이피 컨텐츠에서 주축을 담당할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한 개의 영웅을 컨트롤하는 지브이지 컨텐츠에서도 일 순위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저도 지브이지 컨텐츠를 대비해서 미리 육성할 계획이니까 오 순위 정도로 육성하는 걸 권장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총 다섯 개를 육성하면 큐티클레어를 제외하고 길티네, 현자에밀리아, 전장의 끌로드, 저격수 베르넬리까지는 전투 컨텐츠에 전부 주력으로 사용이 가능해서 이 추후 컨텐츠들 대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다섯 개를 주력으로 키우면서 추후에 업데이트되는 신규 영웅이나 이 밸런스 패치를 보면서 나머지 조합을 결정하면 크게 손해보는 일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육 위인데 사실 제가 추천드리는 건 위 다섯 개 영웅만 육성하는 겁니다. 그래도 다음 소장 영웅도 궁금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이 추가적으로 준비해봤는데요. 자, 육 순위는 지휘자 리오나 마이스터 로르크입니다. 둘 다 십이 인 전체 파티 버프를 가지고 있고요. 그 전체 버프가 파티 사냥이나 당던전 파티 등에서 좋은 효율을 가져옵니다. 그래서 과금력 되는 분들이 추가적으로 뽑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발레리아 벤데타입니다. 이건 추천드린 영웅은 아니고 최근에 많은 논쟁이 있는 것 같아서 따로 준비해봤습니다. 일단 구섭 고인물들이 연구하는 내용이고요. 신서브라는 신규들은 사실 신경 쓸 필요가 없는 영웅입니다. 이 메인 영웅들 키우기에도 정신이 없는데 굳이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이 벤데타를 중심으로 하는 two buff 조합도 연구가 되고는 있는데 이 two buff 조합을 쓴다는 거는 큐티클레어나 길티네 중에 하나를 빼야 한다는 말과 같아서 굳이 사냥으로는 육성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만 단일 데미지가 강해서 당던전 딜러라든지 필드보스 막타를 노리는 분들은 추가적으로 육성하셔도 좋겠네요. 자, 신규 유저들은 나중에 고민해야 하는 영웅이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내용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별튜브의 지극히 주관적인 공략이고요. 참고 자료 정도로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도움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매주 목요일에서 일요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 라이브 진행하니까 오셔서 편하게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자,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끝!